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독이는 밤 카입니다. 오늘은 그 레미제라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이 레미제라블이라는 영화가 또 한번 개봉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미 뭐 뮤지컬로도 큰 사랑을 받았는데 또 다시 또 이 레미제라블이라는 그 동명 제목으로 영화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참 이 오래된 책이기도 한 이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이 그만큼 또 명작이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여전히 오늘날에도 이렇게 뭐 영화라든지 뮤지컬이라든지 제작이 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laughs> 오늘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독이는 밤 오늘은 이 레미제라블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레미제라블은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합니다. 빅토르 위고는 어떤 한 사람이 빵을 훔쳤다는 이유로 감옥에 가게 됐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서 이제 이 이야기를 토대로 작품을 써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는데 바로 작품을 쓰지는 못해요. 그 빅토르 위고의 딸과 사위가 센강에서 이제 익사로 발견이 되면서 그 충격으로 거의 십 년 동안 절필을 선언했고요. 그러다가 이제 나폴레옹 삼 세가 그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이제 거기에 반대하다가 반대하면서 건지섬으로 홀로 망명을 갑니다. 그래서 이 건지섬에서 이제 작품 활동을 왕성하게 이어나가는데 그때 나온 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레미제라블입니다. 이 레미제라블의 서문에는 왜 빅토르 위고가 이 작품을 썼는지가 명백하게 나와 있어요. 이 서문을 보면요. 빈곤으로 말미암은 인간 존엄성의 훼손, 기아로 인한 여인의 추락과 무지로 인한 아이의 지적 발육 부진 등 이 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이 책과 같은 성격의 책들은 필요하다. 이 빅토르 위고가 레미제라블 서문에서 말한 첫 번째 부류, 어떤 가난으로 인한 인간 존엄성의 훼손으로 대변되는 인물이 바로 장발장입니다. 이 장발장은 처음에는 그 굶주린 조카들을 위해서 빵을 훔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빵을 훔친 절도죄로 오 년형을 선고받는데, 아니 무슨 빵 하나를 훔쳤는데 오 년이나 그 죄를 선고를 할까 싶기도 하지만 또 주인 입장에서는 화가 났을 것 같기도 해요. 이 당시 장발장이 훔쳤던 빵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빵 한 조각이 아니라 깜파뉴라고 불리는 거의 그 식량에 해당되는 그런 빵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빵을 만드는데 이틀이 넘는 시간이 걸리고, 이 빵 하나를 만들면 온 가족이, 특히 대가족이 하루 이상은 먹을 수 있는 그런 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인이 노발대발 화가 났겠죠. <laughs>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오 년이라는 죄는 너무나 가혹합니다.
이 장발장은 이제 감옥에 있는 와중에 누나와 그 조카들이 빈민촌에서 굉장히 힘든 삶을 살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면서 이제 자신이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에 다시 한번 탈옥을 감행하게 되고, 이제 이게 적발이 되면서 제가 누적이 되어서 십구 년을 살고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이 세상은 전과자를 환영하지 않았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주홍 글씨를 덮어 씌웠죠. 그 이런 장발장에게 이제 한 줄기 빛이 되어준 사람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리엘 주교입니다. 이 장발장은 미리엘 주교의 집에서 이제 하룻밤을 자게 되는데 그때 이 은촛대를 가지고 나옵니다. 그러나 이 은촛대를 경찰에게 적발이 되고 이제 다시 미리엘 주교와 삼자대면을 하게 되는데, 이때 미리엘 주교는 장발장이 은촛대를 훔친 게 아니라 자기가 선물로 줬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장발장에게 관용을 베풉니다. 이 미리엘 주교의 용서로 장발장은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데, 이제 이름을 마들렌으로 바꾸고 그 부를 일구어서 공장을 하나 갖게 되고요. 그리고 마차에 깔린 사람을 구해주면서 시장직에까지 선출이 됩니다. 꽤 정치도 잘해서 이 마들렌이 운영하는 시는 살기 좋은 시로 발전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두 번째로 이 레미제라블 서문에 나온 기아로 인한 여인의 추락으로 대변되는 인물이 바로 팡틴느입니다. 이 팡틴느는 대학생의 농간으로 인해서 원하지 않은 아이를 어, 임신하게 되었고, 이 아이를 위해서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공장에서는 아이가 있는 사실이 알려지면은 더 이상 일을 못하게 될 수도 있어서 이 아이를 테나르디의 부부에게 맡기는데, 이 부부가 거의 뭐 악의 상징으로 꼽히는 인물이죠. 이제 온갖 빌미를 다 해대면서 이 팡틴느에게 돈을 뜯어냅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 팡틴느가 아이가 있다는 사실이 이제 적발되면서 공장으로부터 쫓겨나는데, 아이를 위해서 머리도 팔고 뭐 이도 팔고 몸도 팔고 다 이렇게 하지만 도무지 돈이 더 이상 생기지가 않고 결국에는 병을 얻어서 죽게 됩니다. 이 팡틴느를 구해준 유일한 사람은 바로 장발장이었습니다. 같은 처지를 경험한 장발장이 이 팡틴느에게 이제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데요. 이제 물론 이제 둘 사이에 오해가 있기는 했지만 이 팡틴느가 죽기 직전에 오해는 풀리게 됩니다. 근데 이 와중에 그 자베르 형사가 등장을 합니다. 이 자베르 형사는 이 마들렌 시장이 장발장이었다고 끊임없이 의심을 하는 사람인데, 이 장발장의 신분이 밝혀지려고 하는 찰나에 전혀 다른 사람이 장발장이라는 오해를 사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이 장발장은 이제 죄책감에 시달리게 되고 결국에는 자신이 장발장인 것을 밝히고 자수를 함으로써 무기징역을 선고받게 돼요. 그래서 이제 다시 감옥으로 가게 되는데 자신은 감옥에 있지만 이 세상에는 꼬제트가 있죠. 이 팡틴의 아이인 꼬제트를 자신은 책임져야 할 의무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 노역장에서 사고가 난 것을 틈타서 탈옥에 성공하고 이 꼬제트를 테나르디에 부부로부터 구출하게 됩니다. 이 꼬제트는 이제 장발장의 보살핌 속에서 이제 한떨기 장미로 피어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빈곤으로 인한 그 아이들 서문에서 세 번째 해당하는 인물이 바로 꼬제트인데, 이 꼬제트는 마리우스를 만나서 드디어 이제 사랑의 결실을 맺게 되고, 이 마리우스와 꼬제트는 프랑스를 이끌어 나가는 어떤 민주화의 상징적인 인물로 대변이 되고요. 이제 이 행복한 이 꼬제트를 보면서 이제 장발장은 눈을 감게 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도 이 마리우스와 또 마리우스 아버지 간의 갈등이라든지 뭐 프랑스 혁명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이제 간단하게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제가 처음에 이 레미제라블이 또 한 번 영화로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이 빅토르 위고의 작품은 다른 유명한 프랑스 작가들과 달리 굉장히 영화나 뭐 뮤지컬로 많이 제작이 되는 편이에요. 뭐 이 레미제라블 뿐만 아니라 노트르담 드 꼽추도 마찬가지죠. 뮤지컬로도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작품인데, 빅토르 위고의 작품들은 대부분이 좀 영상적이에요. 이 작품을 봤을 때 묘사를, 묘사도 잘했고 또 어떤 장면의 이동이나 설정이 굉장히 스펙터클하기 때문에 이거를 영상화하기에 되게 좋은 그런 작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그 당시 사회를 비판했었던 어떤 이 빅토르 위고의 그 눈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이 빅토르 위고가 레미제라블을 쓰게 된 계기 역시 이제 하층민이 아주 억울한 상황을 겪게 되면서 감옥에 가게 된 이야기를 듣고부터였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이 빅토르 위고가 살고 있던 그 시대 역시도 빈익빈 부익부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특히 뭐 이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기 직전에는 이 프랑스에도 앙시앵 레짐이라고 해가지고 신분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일 신분은 성직자, 제이 신분은 귀족, 제삼 신분은 평민이었는데 이 성직자와 귀족, 일 신분, 이 신분이 전체 인구의 겨우 이 퍼센트밖에 해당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이 퍼센트가 세상에 거의 모든 부를 다 쥐고 있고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 제삼 신분은 이 이 퍼센트를 위해서 열심히 일만 하고 노동을 착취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제 프랑스 혁명이 이것 때문에 일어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프랑스 사회에서는 빈익빈 부익부가 굉장히 팽배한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이 빅토르 위고가 당시 레미제라블을 폈을 때 프랑스 노동자들로부터 굉장한 인기를 얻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서로 이제 돈을 조금씩 모아가지고 뭐 이 책을 돌려보기도 했다고 하는데, 이제 그때 이 빅토르 위고는 파리가 아닌 건지섬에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책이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잘 몰랐겠죠. 그래서 너무 궁금한 나머지 출판사로 이 책의 반응에 대해서 묻기 위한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단 한 글자만 써요. 굉장히 유명한 일화인데 그 한 글자는 다름 아닌 네, 물음표였습니다. 그래서 출판사에서는 답을 뭐라고 보냈을까요? 네, 느낌표로 보냅니다. 그래서 물음표로 묻고 느낌표로 답하는 어떤 이심전심의 <laughs> 아주 대표적인 사례로 많이 회자되고 있는 그런 이야기인데, 뭐 그만큼 이 당시에도 레미제라블은 노동자들에게 열렬한 지지를 받았고, 이 빅토르 위고 역시도 어떤 귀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노동, 노동자들의 삶을 굉장히 많이 생각했었던 그런 작가였습니다. 그래서 이 빅토르 위고가 죽었을 때 뭐 이 파리 전체가 정말 뭐 슬픔으로 물들었다고 하고, 또 그런 위문 행렬이 엄청나게 길었었다고 하죠. 뭐 여러 가지 그림으로도 또 기록이 남아 있기도 하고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때의 어떤 프랑스 상황이나 오늘날의 뭐 우리나라 전 세계 상황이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거예요. 물론 많이는 평등하지만 빈익빈 부익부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저 어릴 때만 해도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지금은 모두가 그게 너무나 힘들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부잣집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대학을 가고 결국에는 그 아이들이 또 사회의 지도층으로 성장하게 되는 그런 사슬이 본의 아니게 지금 만들어져 있고, 또 뭐 요즘에는 뭐 이민자라든지 또 뭐 난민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이제 부합이 되면서 어떤 빈익빈 부익부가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고발한 영화가 바로 최근에 나온 레미제라블이라는 영화인데, 실제 이 레미제라블의 배경이 되는 장소는 파리에서 약간 떨어진 몽페르메유라는 외곽인데요. 그때도 이 몽페르메유는 좀 빈곤층에 사는 지역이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떤 좀 이민자라든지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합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아프리카 출신의 이민자인데 자신도 이 몽페르메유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좀 자전적인 이야기가 조금은 들어가 있고요. 이 프랑스 사회의 어떤 빈민지대의 문제점에 대해서 고발을 하고 있는데, 이 영화가 개봉되면서 프랑스 사회에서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고 이 마크롱 대통령이 이제 영화를 보고 이 프랑스 빈민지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조사를 해라 이런 명령을 내렸을 정도로 사회에 일으킨 파장이 굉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칠십이 회 칸 영화제 심사위원상을 이 영화가 수상하기도 했는데 사실 이 문제가 비단 프랑스만의 문제는 아니겠죠. 이 레미제라블이 나왔던 그 시대나 지금이나 여전히 빈익빈 부익부는 심각하고 뭐 장발장, 팡틴느 또 꼬제트 같이 그런 불쌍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빅토르 위고의 작품이 세월이 지나도 변치 않고 그 가치를 발휘하고 있으며 또 여러 가지 장르로 재생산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그렇다면 이렇게 변하지 않는 고질적인 문제가 <laughs> 해결될 수는 없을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되는데 결국에는 그때 빅토르 위고가 말했던 인류애가 바로 정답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장발장은 미리엘 주교로부터, 팡틴느는 장발장으로부터, 또 꼬제트는 마리우스로부터 어떤 사랑을 받고 용서를 느끼고 삶을 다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되게 진부한 이야기 같고 좀 허무맹랑한 이야기 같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서로를 돌봐주고 사랑해야 하지 않을까. 이것이야말로 이 레미제라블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메시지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는 함께 살아가야 함을 강조하는 책, 이 레미제라블 오늘은 함께 읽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독이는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Tschüss!